어, 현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종. 현종은 이름이 이연이라고 합니다. 현종을 알아보려면 이제 현종의 아버지와 이제 할아버지를 찾아가면 조금 현종의 삶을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일단 현종은요, 조선의 왕 중에서 유일하게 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국은요, 이제 청나라가 됩니다. 왜 조선의 왕인데 청나라에서 태어났을까요? 역사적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현종의 아버지는 이제 효종입니다. 여기가 아버지죠, 아버지. 현종의, 효종의 아버지니까 현종은 할아버지죠. 이제 할아버지가 누구냐면 할아버지는 인조입니다. 인조 때 우리나라에게 큰일이 일어나지요. 우리가 청나라의 전쟁에서 져가지고 인조가 삼전도에서 머리를 청나라 왕에게 조아리고 피투성이가 됐던 사건 있죠. 삼전도의 굴욕이 이때 일어납니다. 이때 인조의 아들인 효종이 인질로 잡혀나가게 되죠. 효종은 청나라에 인질로 잡혀가서 이제 아이를 낳게 됩니다. 그 아이가 이제 현종이 됩니다. 그래서 현종은 어, 청나라에서 태어나서 이제 다시 조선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현종하면 유명한 사건이 어, 여기 제목에도 있던 것처럼 예송논쟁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 이제 육 학년 교과서에 나오지는 않지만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중고등학교 때 이제 배우게 될 내용인데요. 예송은 뭐냐면 어, 쉽게 이야기하면 왕이 죽은 후에 왕이 죽은 후 이제 당시 조선에서는 상복을 입었어요. 상복을, 흰색 상복을 입는 기간을 얼마로 할 거냐, 일 년으로 할 거냐, 이 년으로 할 거냐, 뭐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이게 이제 두 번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상복을 입는 기간이 일 년 중요하냐, 이 년이 중요하냐 뭐 그럴 수 있지만 예를 중시하는 조선시대에는 아주 중요했었죠. 그리고 현종의, 어, 현종의 아버지인 효종을 어, 어떻게 정통성을, 왕의 정통성을 인정하냐 안 하냐라고 아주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당시 양반들은요, 예학과 족보학을 강조했어요. 학문인데 뭐냐면 예를 강조하고요, 족보, 자기의 할아버지, 뭐 위 조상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걸 강조했어요. 임진왜란 이후부터 계속 음, 힘이 들어쓴 농민들의 생각, 사, 농민들의 삶을 생각하지 않고 예와 족보를 강조한 이유가 있어요. 당시 백성들은 임진왜란 이후에 음, 국토가 피폐해져 가지고 삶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농사 짓는 게 어, 쉽지가 않았죠. 떼약볕에서 일만 하고. 그런데 관리들이 이렇게 예와 족보를 강조한 이유는, 예를 강조한 이유는 그거였어요. 야, 우리 양반은 너희와는 너희와 달라. 우리는 어? 예를 중시한 사람들이야. 이 말은 자기들이 다르다는 어떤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니까 너희는 우리한테 복종해야 돼. 이렇게 강조한 거죠. 이런 특권의식, 음, 특별히 자기들은 너와 다르다. 요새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음, 안타깝지만. 자, 그리고 어, 자, 현종은요, 조선의 이십칠 명, 이십칠 명 왕 중에, 이십칠 명 왕 중에 아내가 한 명밖에 없었던 왕이었다고 합니다. 예, 특이하죠? 보통은 어, 아내가 있고 또 후궁도 여러 명 있었는데 현종은 아내가 한 명으로 그렇게 왕위 즉위간에 보냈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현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